스포츠조선 박현택 기자. 16년, 유승준이 2002년 한국 입국을 거절당한 후 지난 시간이다. 이제 그는 만 41세가 됐다면 유승준의 한국 땅 밟기에 대한 의지는 여전하다. 유승준의 핵심 3가지 주장은 유승준이 미국 시민권을 취득한 것이 병역기피의 목적이 아닌 미국 가족 할아버지의 뜻을 따른 것. 입국 금지가 유사 대상자 중 유승준에게만 지나치게 가혹하고 그 기한에 대한 명시가 없으며 반영구적으로 지속되고 있는 점. 유승준의 입국이 허용되어도 국군 장병의 사기가 저하되거나 청소년의 병역 의무 기피 풍조를 낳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15년간 한국 땅을 밟지 못하는 유승준의 사례가 반면교사로 작용할 것이라는 점 등이다. 지난 10년 동안 제 일 때문에 가족들이 모두 중국에서 같이 생활했었는데 올해 여름에는 미국 하와이로 이사왔습니다. 저는 미국과 중국을 오가며 일하고 있고요. 첫째 아들이 벌써 초등학교 6학년이고 둘째가 2학년입니다. 사실 부모님께서 LA 캘리포니아주에 계시는데 제가 중국에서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가족과 너무 떨어져 있기 싫어서 당분간 중간 지점인 하와이로 거처를 옮겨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와이에 있을 때는 주로 가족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고 중국에서는 연예활동 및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영화 제작 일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영화 제작사 YSJ 미디어 그룹 차이너를 세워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 해보는 사업이라서 시행착오도 많지만 늘 배우는 자세로 중국 직원들과 협력하며 일하고 있습니다. 2018년에 두 편의 인터넷 영화와 20부작 인터넷 드라마를 제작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출연하고 제작하는 프로젝트들이라 꼼꼼히 준비하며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와 같이 해외에서 활동을 꿈꾸는 후배들을 돕고 양성할 수 있는 회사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2018년 중순부터 촬영에 들어가는 영화 가재원조 대송에 캐스팅되어 몸 만들기와 액션 연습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한국행 염원 변함없나요?
2심 판결 이후 마음이 많이 흔들렸습니다. 힘도 많이 빠지고 지쳐버렸지요. 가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제가 너무 두서없이 막무가내였던 것은 아닌가 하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아버지를 법정에까지 서게 한 제가 아직까지 후회스럽고 제 자신이 원망스럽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아버지께서 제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는지 얼마 전에 방광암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중국에 있었는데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지요. 전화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죄송하다는 말씀만 반복하며 울었습니다. 불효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마음이 미어졌습니다. 제가 한국을 가야겠다는 의지 때문에 가족들도 부모님도 너무 힘들어하셨습니다. 정말 죄송스럽고 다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아내와 가족들 모두 제가 받는 비난과 아픔을 똑같이 함께 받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간절한 마음으로 아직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길밖에 없는 것 같아서 이 길을 국내 여론이 좋지 않습니다. 한국 땅을 밟아도 과거의 명성을 회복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요? 저는 한국에 아직도 빚이 많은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셔도 저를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해준 나라는 한국입니다. 지금은 퇴색되었지만 한국은 아름다운 청년 유승준이라는 이름을 있게 해준 고마운 나라. 그리고 어릴 적 소년의 꿈을 이루게 해준 그리운 마음의 고향입니다. 주셨던 사랑이 많았던 것만큼 실망과 허탈감도 많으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왜 몰랐을까요? 저는 그분들 때문에 노력했고 그분들은 제 노래 때문에 힘을 얻었습니다. 비록 시간이 많이 지나고 이제 젊은 열정 넘치는 예전의 모습이 아닐지라도 제게 남은 작은 힘이라도 남아있다면 그 힘으로라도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 하지만 이미 한국은 더 이상 제가 알고 있던 곳이 아닙니다. 새로운 문화와 세대, 새로운 유행과 언어. 저는 지금 아무것도 모릅니다. 하지만 간절한 진심은 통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적인 목적은 없습니다. 예전의 인기를 다시 얻기 원하는 기대도 없습니다.